달라서 나 같은 거야. 승관이 진짜 나 닮았다.
근데 형이랑 닮았다는 말이 좀 있더라고. 몇 개가.
닮을 때 되게 많아. 신기하더라고.
어떡하지 나. 잘생긴 척하면서 보지 말라고 막.
야, 잘생긴 거 어떡하냐?
네? 진짜.
아, 뭐 좀 하겠다.
야, 진짜. 야, 우지 나갈 준비해라.
야, 탈락했으면 일해 빨리.
아, 열심히 일해야지.
오케이, 이따 맛있게 먹고 있어.
뭐야, 민규가 나가는 거야?
화장실.
탈락한 사람이 화장실을 어떻게 가?
일해야지.
<laughs> 아까 여기서 감독님이랑 뮤직비디오 몇 개 찍었다? 풍경이 좋으니까.
그치, 풍경 너무 좋아.
와, 여기서 찍으면은 거의 뭐 그냥 완전 대박이야. 가자, 가자. 얘들아. 어? 같이 가.
<laughs> 알로 가면 이게 뭔가 없을 것 같아.
나 한번 여기 또 갔다 와볼게. 혹시 모르잖아.
그래.
오케이.
그럼 그쪽은 형한테 맡길 테니까 우리 멤버들 쪽에 합류할게.
나 저 돌 넘어서까지만 갔다 와볼게. 그럼 내가 지금 빠르게.
알겠어.
좀 빠르게 가자.
빠르게.
야! 아,
기다려.
기다려. 빠르게 갔다. 어? 빠르게 가시죠. 빠르게 가시죠. 얘들아. 우와! 내가 저기 가봤어요. 저 아무것도 없어. 그치, 감독님 저기 가봤잖아요. 너 내가 가봤다니까. 어디인지 힌트만. 아이, 스파이더 굿즈 포스터.
이 갈비 어디 거야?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참 너무 아쉽다. 속상하다 참 정말.
마지막 메뉴 또 있어?
마지막 호시 아니야?
나 뭐?
아니, 호시.
팀이 나뉘어지나요?
그런다고 들었어요.
<laughs> 눈썹이 어디까지 올라가세요? 스파이더.
너 또 뭐하냐?
스파이더 거미 아니야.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세븐틴 최초 솔로 믹스테이프 스파이더 호시입니다. 최초는 아니죠.
최초 아니죠.
원래 신곡 홍보 한 번씩 해야 돼요.
선공개 춤 안 되죠?
화장실 다녀야 돼.
아, 예.
싸비 한 번만 보여주시고 바로 가세요.
아, 싸비 하면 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표정이 어두웠거든. 왜 이렇게 어둡나 했는데.
왠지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나 했거든.
촬영 들어가면서 이야 하면서 시작해야 되는데.
마이크 끄고 가라.
원우 형 카메라로 레전드 샷을 찍었어요.
근데 뭐가 레전드야? 너 골라봐.
아니, 다 레전드인데?
다 보내야 돼?
어. 아씨, 조각인데, 조각.
조각 조각 내버리기.
아씨, 무서운데?
나는 포옹을 좋아한다.
노래 포옹 말고요.
아니요.
거짓나면 안아줘야지.
거짓나면 안아줘야지. 진짜 싫어하나 봐. 진짜 싫어하나 봐.
세븐틴 멤버 중 패셔니스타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나.
또 이거 다른 멤버들이 말해줘야 되는 건데.
반대로 패션 테러리스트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No. No.
You and me. I you. 당신. 개인적으로 디에잇 형이 입는 스타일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나? 네.
근데 왜 할아버지 11개월이야?
할아버지의 11개월? 이 뭔가 이 곡의 흐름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왜 물어보는? 당연히 그러면 무슨 소리가 나오겠어.
근데 우리는 미션 성공한 사람들이잖아. 도겸이 안
도겸이가 힘들까 봐. 도겸이가 근데 웃으면 우리도 피해.
아, 잠깐만. 지금 나머지 사람들은 웃어도 된다고?
어.
꺼져 지금.
너무 좋죠. 아우.
근데 도겸이 형이 걸스데이 선배님 반짝반짝 되게 잘해요. 하지마 하지마 맘맘맘맘맘 하지마 가지마 맘맘맘맘맘.
너무 이쁘다. 야, 여기서 이렇게 찍자. 자, 5초다, 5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형, 진짜 콩벌레 대박이다. 진짜 콩벌레 스포. 와.
이거 재밌네.
아, 이거 진짜 재밌다.
아, 뒤에 버논이 나와.
아닌데.
버논이 맞잖아.
아닌데.
누가 봐도 버논이.
아닌데.
아유, 저 느림보 언제 하냐.
야, 이거 승관이 때문에 전세가 역전됐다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좋다, 좋은 방법이다, 좋은 방법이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버논 약간 조금씩 애매해.
우리가 감싸자. 감싸자. 우리 일자로 감싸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이 상태로 가.
너 무슨지 몰라.
어차피 안 보여.
거의 정차. 형 아이고 아이고.
어차피 안 보여.
거의 경호원.
야, 이제 열어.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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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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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도망갈 준비 이제.
할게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먹여줬다, 다 먹여줬다. 무조건 뛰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솔아.
JEONGHAN이 형 그 손가락 너무 세게 잡지 마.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부러질 수 있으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아, 너무 재밌어. 나 무궁화 꽃이 피었어. 이렇게 재밌게 하는 처음이야.
우리 디노 마이크예요.
진짜
나쁜 놈.
미안해.
뭐지? 뭐 했구나. 뭐 하고 싶은 멤버는 뭐 이런 거 아니야? 이럴 것 같은 멤버는.
야, 너 약 올렸어. 방송을 통해서 알아 몰라?
이건 디노 거구나. 어쩔 수 없는 거라서 이거는 뭐 약 올리지는 않는다. 야.
너한테 좀 낫지 않냐 이거?
아니야, 난 딱 좋아. 살짝 이렇게 올려서. 그치. 근데 그거 와.
행복해요.
네, 그리고 오늘이 추석 명절의 마지막 날입니다.
야, 이제는 아예 고잉이 편집되는 시점까지 다 이게 정해놨네요.
정말 프로야. 자, 우리 원우 씨, 추석 잘 보내셨어요?
네. 아, 잘 보냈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저는 뭐 딱히 재미를 바라지 않았어요. 쿱스 씨는 어떠셨어요?
잘 보냈어요.
오랜만에 이제 고잉세븐틴 촬영인데 기분이 어떠신지?
좋습니다.
오케이, 오늘 혹시 그 뭐냐 60분 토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아무튼 잘 부탁드려요. 아, 나 재미없어.
울지 마. 천생연분도 너 때문에 재밌었던 거 아니야? 우리가 재밌었던 거지.
혹시 그때 활약상이 뭐셨는지?
호신 잘했지.
딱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야, 잘했어.
무엇이?
안 해줄 거야, 앉아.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냐고. 무엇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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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 그렇게 무엇이 중요하냐?
여기가 유일한 탈출구네.
여기가 유일한 탈출구라고? 근데 지금 열쇠가 없는 거잖아.
지하는 가보셨나요?
아니요, 지하 안 가봤습니다. 지하 혼자 갔다 와보실래요?
아니, 저 혼자요.
그래도 살려드렸는데 같이 갈까요? 여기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저희가 밧줄 풀어드렸잖아요.
네. 그럼 저
캐비넷 조금만 열어주시겠어요?
열지 말라고 적혀있는데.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래도
저희가 의리는 지킬게요.
보지 봐봐.
그냥 괜찮은데? 저 눈빛.
저걸 또 잡았어, 깨알로.
고량주를 저때 처음 먹어봤어.
아, 형, 나 그거 보고 싶어. 뚜루뚜루. 슈아 형 거 보고 싶은데, 아.
그거
나오겠지? 아, 나 진짜 슈아 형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따로 봤어.
아, 나도.
그러니까 물음표 있는 게 좋아.
너무 열심히 하네.
한 번만 다시 볼래요. 죄송해요.
저 술 들어가야지 할 수 있는 바이브야.
아니, 기분은 좋은데 진짜 음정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후드가 올라간 거야. 뚜루뚜루.
이 형이 하니까 웃긴 거야.
야, 근데 편집에 그 좋아요 이러고 있는 거에다 물음표 뜨는 게 너무 웃기다.
야, 우리 또 한 번 가자. TTT 안 되겠다.
아, 진짜 너무 웃기다.
너무 민망하다 진짜.
안녕, 난 캐럿이야.
이름 뭐예요?
이름은 캐럿이에요.
캐럿이 몇 살이에요?
캐럿이는 2살.
지금 거의 3살 되지 않았어요?
아니, 아직 2살.
아직 2살?
3살 다 돼가요.
레몬 뭐예요?
레몬 그거 <laughs> 오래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가위바위보.
좋다.
뽀뽀해주세요.
뽀뽀요? 아니요, 뽀뽀 안 해줘.
아, 왜요?
뽀뽀는 호시한다니까요.
안녕하세요, 호시입니다.
호시?
<laughs> 안아주세요.
안아요.
문제 주세요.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
멤버 멘탈 나간다니까?
모를 수가 없다, 모를 수가 없어.
과연 문준이는 모를 것 같아. 점점 점점 눈이 개슴츠레 떠지네요. 자, 조슈.
와, 이거 모르나?
침동장이 되어갑니다.
모를 것 같아.
호시?
아, 알았다.
이거 뭔데?
전원우. 아, 이거
관상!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맞추면 괴물 정답!
괴물! 괴물! 앞에 맞. 아, 나 그냥 알았어.
자, 틀리면 역순으로 바로 맞추시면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어? 아, 이거 어려워, 이거 못 맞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전원우가 하드캐리 했는데 그거를 호시가 뱉어버리네.
자네 왕이 될 상인가?
아니, 안 했어.
뒤돌아,
뒤를 돌아줘.
아, 예, 아직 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봤어.
뭘 봐?
이제 맞춰야 돼, 호시 형.
자, 정답! 정답! 정답!
얘 영화 모르네. 나도 아닌데.
어벤져스!
어벤져스 정답! 이번 연속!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어려워. 자, 정한!
아니, 할 수 있어.
아, 잘했는데.
아, 재밌네, 이 팀.
준! 아, 뭐야. 자, 조슈아!
아, 컨트랙스 아니야.
어? 빨리 아무거나 외쳐 그냥. 킹콩.
킹콩 땡!
쥬라기 공원?
쥬라기 공원 정답!
모니터 시간을 이용한 쪽잠. JEONGHAN이 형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하루가 무사히 끝나게 해달라고.
식단 관리해가지고 맨날 맛있는 거 먹을 때 우지 안 먹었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추러스 잘 먹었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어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죄송한데 이거 무슨 일이에요? 아, 무슨 일이에요? 아, 섹시하네요. 무슨 일이에요 이거? 아, 과감하네요. 지금 추워가지고 나 이거 끝까지 잠글려 했는데.
승관 넷. 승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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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관. 원우 넷.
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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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우. 우지 둘.
우지 우지. 호시 넷.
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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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 도겸 넷. 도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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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겸. 디노 하나. 디노.
D 셋.
D A.
아, 나는 이 게임 안 할래.
뭐 먹을래?
나는 지금은 유는제 먹고 지는 게임이야.
뭐 먹을 건데?
명호야, 가수면 리듬감이 중요할 거 아니야.
명호가 좋아하는 게임 하든지.
민규.
저는 찬이 똥 싸러 갔는데 똥 싸고 오면 찬이랑 짝꿍 할게요.
찬이는 원하지 않는 것 같던데.
<laughs>